오, 여기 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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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. 여기, 여기 입질. 자, 또 한 마리. 이번에는
네 군데, 네 군데, 네 군데.
아, 저 뒤에 두 명 다 입질했습니다 지금. 자, 두 군데 입질 받고 세 군데, 네 군데. 여기도 오, 씨알 좋습니다. 자, 세 마리째. 예, 저쪽은 또 화살 꼴뚜기만 골라 낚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씨알 좋은 걸로만. 야, 네 마리째. 자, 앞에서부터 연달아 네 명이 입질을 받았습니다. 예, 반갑습니다. 디낚TV입니다. 저는 지금 삼천포 팔포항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서 한치 낚시를 나갈 계획인데 배 타고 약 3시간에서 3시간 반 정도 나간다고 합니다. 지금 시간 2시 반, 잠시 후에 출발해서 낚시를 나갑니다. 그런데 지금 보시다시피 뭐 폭우가 쏟아지고 있고 천둥이 치고 있습니다. 이 폭우가 좀 소나기성으로 그쳤으면 좋겠는데 어쩔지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남해동부 먼바다, 삼천포 먼바다에 나가서 한치 소식 여러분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. 삼천포를 떠난 지 2시간째 지금 갈도 옆을 지나고 있습니다. 다행히 비는 그쳤습니다. 그리고 하늘도 파랗습니다. 걱정했던 날씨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1시간을 더 갑니다. 네, 지금 포인트에 도착해서 풍을 내리고 있습니다. 여기는 국도에서도 한 20km 정도 더 남쪽으로 내려온 곳입니다. 아주 멀리까지 왔습니다. 지금 총 3시간 반을 달려왔는데 집어등 밝힌 지도 1시간가량 돼가니까 이제부터 입질이 오기를 기다려 보겠습니다.
29! 30!
뒤에도 한 마리 왔고 이쪽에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.
오징어!
오징어입니다. 아, <laughs> 한치가 아니고, 예, 뒤에는 한치가 왔다고 그러는데 오늘 지금 첫 한치.
뒤에 한치, 뒤에 한치.
자, 몇 미터에서 입질 받았어요?
25m에서 받았습니다.
25m요. 어떤 채비에 왔어요?
요질이 30입니다.
아, 그 오모리 채비예요? 오, 한치 삼봉에 올라왔습니다. 삼봉에게. 근데 저랑 얘기하는 도중에 약간 입질을 늦게 본 모양입니다. <laughs> 김상철 씨 한 마리 더 낚았습니다.
26m.
26m에서 입질 받았답니다. 오늘 지금 연속으로 4마리째 낚고 계신데, 자, 뽕돌 올라왔고, 오우, 오, 야, 씨알 좋습니다. 와, 여기 좀 저를 봐주세요. 오징어만 보지 말고, 와! <laughs> 뒤집어 썼다. <laughs> 지금 애기가 보라색 삼봉 애기죠?
예.
한 마리 하셨네요.
예.
자, 오, 한치.
안 돼!
여기 좀 봐주세요.
와, 나 오늘 귀요미.
야, 귀요미 한치가 나왔습니다. 몇 호 애기예요?
지금 2.25입니다.
2.25요?
예.
아, 뽕돌은 몇 호 쓰고 계세요?
지금 25인데 20호까지는 낮춰도 될 것 같아요.
네. 아, 예.
아까는 조금 물이 빨리 가서.
지금 이제 조류가 좀 느려졌나요?
예, 맞아요.
예. 아, 30m에서 입질이 왔답니다. 오늘은 한치가 잘 안 뜨네요. 어군 탐지기에는 12m까지 찍힌다고 그러는데 지금 입질은 25m, 30m 이런 데에서 보고 있습니다. 어우, 30m요?
30m에서 물었습니다.
애기는 보라색 3봉.
보라색 3봉.
자, 배 뒤쪽에서 한 마리 왔어요? 예?
한 마리 왔어요.
배 뒤쪽이 조황이 나온 것 같습니다.
오징어네요.
와, 이번엔 오징어네요. 오징어는 금어기라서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동갈치 저기 돌아다니네. 동갈치. 오, 한치 올라옵니다. 역시 지금 두 마리째죠?
예, 두 마리입니다.
예. 채비는 그대로 쓰고 계시고요.
아니요, 이번에는 베이트대로.
아, 베이트 때 입질 받으신 거예요?
예, 예.
애기는요?
지금 2.5. 예.
2.5. 한 마리 낚은 지 5분도 안 돼서 또 한 마리 낚았습니다. 낚고 올립니다. 오,
존스 오징어입니다, 오징어.
오징어입니다.
오징어는 금어기라서 바로 방생할게요.
금어기라서. 네. 지금 오징어는 낚이는 족족 방생하고 있습니다.
한치 오징어.
오징어, 아직 금어기가 안 끝난 오징어가 계속 올라와서, 예, 손맛만 보고.
사이즈가 좋네요.
<laughs> 예. 와, 엄청 큽니다. 예, 계속 오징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오징어는 5월 31일까지 금어기라서 낚이는 족족 모두 지금 바로바로 살려주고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
예. 오징어 반 한치 반이네요. 한치가 더 많이 나오길 기다려 보겠습니다. 자, 두 명 동시에 입질 받아가지고,
와, 딱 같이 사이즈 참 이쁘다.
아, 한치가 짠챙이가 올라왔습니다.
와. 호래기 아닙니까?
<laughs>
와, 호래기다, 호래기.
아, 이쪽은 크네요. 자, 앞쪽에서는 거의 호래기 수준이 나왔는데, 자, 또 씨알 좋은 것만 골라 낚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앞에 낚인 것보다 한 3배는 큽니다. 자, 축하드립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곧바로 또 입질 받았습니다. 20m 수심에서 입질이 왔답니다. 선장님이 24m 밑으로는 없다고 그랬는데, 역시, 아, 네, 메탈에기 물고 올라왔습니다. 몇 그램짜리예요?
너무 작다.
오우, 일부러 놔준 거예요?
25g이요. 네.
<laughs> 아, 뭐 1분도 안 돼서 또 에기는 계속 삼봉에기죠?
예, 맞습니다.
와, 물 엄청 쏩니다. 오, 야, 큰 씨알만 골라놨습니다. 자, 연달아 3마리가 불과 한 5분도 안 돼서 연달아 3마리가 올라왔습니다. 아, 또 입질 받았습니다. 정말 쉴 틈이 없습니다. 여기 3마리 낚아놓고 아직 정리도 안 했는데 또 입질을 받았습니다. 몇 미터에서 왔어요, 입질?
21m입니다.
21m. 예. 아, 맨 밑에 메탈 에기에 물고 올랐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창꼴뚜기. 이게 일반 한치 4마리 됐습니다. 3마리에서 1마리 추가. 지금 막 정리해 놓을 시간도 없습니다. 연달아 입질이 와서. 15m요.
네.
오. 자, 충청도에서 여기까지 오셔가지고.
오징어인가 한치다.
오,
아, 사이즈 괜찮네요.
한치. 에기는 뭐죠?
디오디오 애기입니다.
오늘 가장 좋은 성적을 거두는 것 같습니다. 오, 야, 한치 씨알 큽니다. 이거는 창꼴뚜기인데 화살꼴뚜기도 아닌데도 씨알이 엄청 큽니다. 오, 자, 지금 다리만 걸려 올라왔습니다. 다리만. 챔질 너무 세게 하지 마십시오.
네.
<laughs> 아, 옆에 그 사이에 또 한 마리 걸었습니다. 내려가다가 입질한 모양이에요.
아, 이제 수심을 맞췄어. 멀리서 이제 뺑기 들어오니까.
아니, 비스듬하게 올라와서.
네. 지금 가까이 안 붙어서.
예, 멀리 쳐가지고 이렇게.
예, 좀 좋다.
씨알 좋다.
대포.
자, 어이! 씨알이 너무 좋아서 <laughs>
와, 대포였는데.
조심스럽게 올리다가 빠져버렸습니다. 아, 아깝다.
아, 사이즈 좋았는데, 그죠?
네, 컸어요. 엄청 컸어요.
아, 너무 아쉽다.
네. 너무 조심하다가. 자, 그 사이에 또 아까 낚은 두 마리 바로 신경절단해서 보관하는 거예요?
아니요, 먹물주머니 빼는 겁니다.
예?
먹물주머니.
먹물주머니 깨는 거예요? 아, 먹물주머니를 그렇게 잡아 빼는 거예요?
네, 빼면 깔끔하게 집에서 보관할 수 있으니까 심해 굳이 뭐 안 해도 되고.
네, 한번 방법 알려주세요. 그 포접으로 집어넣어서 잡아 빼네요.
끝.
그러면은 이제 먹물이 더 이상 안 나온다 이거죠?
예.
예.
자, 한치가 뭐 카메라 끌 시간이 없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야, 이거는 밑에서 첫 번째 첫 단에 올라왔습니다. 자, 지금 5마리가 바구니에 담겨 있습니다. 아직 쿨러에 넣지 않고 늘 시간이 없이 지금 계속 바쁘게 낚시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와, 또 씨알 좋은 한치가 또 올라왔습니다. 이야, 한치 씨알이 <laughs> 점점 굵어지고 있습니다. 네. 자, 돌아서면 또 히트. 돌아서면 히트입니다. 돌아서면 히트.
때릴 때 좀 이상하게 때린다.
뭐 어떻게 때리던데요?
그냥 이카펀치 두 번 정도 날린 듯하게 그냥 빵빵 때렸는데.
야, 간당간당하다.
예, 가다가 역시 이카펀치 맞네.
어우, 간신히 걸렸습니다.
예, 이카로 때리더라고요.
<laughs> 예, 그러니까 펀치 때렸네요.
예,
예.
자, 뒤에도 히트.
자, 바로 또 입질 받았네요. 오, 이번엔 좀 씨알 좋습니다. 자, 축하드립니다. 텐션 폴링 과정에서, 예.
네, 맞습니다.
과연 이번엔
사이즈 괜찮습니다.
사이즈 괜찮습니까?
예, 아까 거보다 훨씬 괜찮습니다.
오, 화살꼴뚜기 올라왔습니다.
야,
아주 늘씬하게 빠진 화살꼴뚜기. 이제 완전히 감을 잡은 것 같아요.
네, 이거 애기 패턴만 맞으면, 수심층하고 패턴만 맞으면 바로바로 입질 시원하게 들어옵니다, 지금.
지금 뭐 낚은 지 1분도 안 된 것 같은데,
네, 바로 캐스팅 해가지고 액션 두 번 만에 지금 반응 오더라고요.
예, 고기 빼놓고 바로 던져가지고 연속 입질을 받고 있습니다.
네.
이번에도 아까보다 씨알 더 좋은데요. 예, 축하드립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자, 지금 세 마리가 거의 동시에 올라왔습니다.
마지막 끝자리 히트.
오, 화살꼴뚜기 큰 놈이 올라왔습니다. 오늘 나온 씨알 중에서 제일 큰 것 같습니다. 자, 노랑 땡땡이라고 흔히 부르는 애기의 삼봉애기 학꽁치인가요?
감사합니다. 예.
멀리 던져서 앞으로 다가오다가 지금 입질을 받은 거죠.
네. 네.
오, 여기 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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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. 여기, 여기 입질. 자, 또 한 마리.
아, 네 군데, 네 군데, 네 군데.
이번에는
네.
아, 저 뒤에 두 명 다 입질했습니다 지금. 자, 두 군데 입질 받고 세 군데, 네 군데. 여기도 오, 씨알 좋습니다.
자, 세 마리째. 예, 저쪽은 또, 오, 화살 꼴뚜기만 골라 낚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씨알 좋은 걸로만. 야, 네 마리째. 자, 앞에서부터 연달아 4명이 입질을 받았습니다. 야, 한 줄 쫙 입질 받는데. 자, 지금 6마리 연달아 낚은 상태에서 또 입질 받았습니다. 자, 앞에도 입질 받았었고요. 자, 7마리째.
네, 괜찮습니다.
7마리째 또 올라왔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거긴 무슨 칼라에 올라왔죠?
퍼플에 올라왔습니다.
퍼플이에요. 자, 지금 8마리째인가 지금?
네.
네, 지금 불과 한 5, 6분 사이에 8마리 올랐습니다. 굵은 씨알만, 굵은 씨알만 골라서 낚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에 낚여 있는 것도 하나, 둘, 셋, 넷, 네 마리가 굵은 씨알인데 거기 한 마리 더 추가하네요. 이번에 제일 큽니다. 이게 거의 뭐 끊임없이 낚고 계신데. <laughs> 자, 이번에는 한치인데 에기가 이게 몇 호죠?
2.5입니다.
2.5. 아이고, 이빨 자국이 엄청 많네요. 이걸로 많이 잡으신 모양이네.
오래 썼습니다.
예, 그래서 <laughs> 예. 이야, 맨 배 뒤쪽에서 쌍거리 올라왔습니다. 지금 수박색 하나하고 땡땡이는 아니고 별무늬네요. <laughs> 노랑 별무늬. 아, 오늘 최대요.
네,
예, 화살 꼴뚜기 중에서도 이 정도면 엄청나게 큰 씨알입니다. 자, 뭐 물고 나왔어요?
야마시타 2.5.
야마시타 2.5요.
네.
그 메탈은 뭐다.
거치한 채비에 메탈에기를 맨 밑에 거 메탈에기를 물고 올라왔네요. 오늘 메탈에기 더 잘 무는 것 같아요, 수평에기보다.
예, 저는 지금 메탈에 많이 받고 있습니다.
예,
뭔가요?
갈치. <laughs> 애기에 갈치가 지금 오늘 3마리째 올라왔습니다. 아이고, 여기 한번 봐주세요.
네.
갈치 3마리째.
네, 갈치입니다. 원하지 않는.
아, 예. 아, 뒤에 그 사이에 또 히트. 자, 방금 이거 한 마리 낚고 정리도 할 사이도 없이 지금 바로 입질 받았습니다. 또. 우와. 자, 유독 씨알 좋은 걸 많이 낚고 있습니다. <laughs> 야, 애기가 이거 보십시오.
가만히
와, 얼마나 많이 쓴 애기. <laughs> 작년부터 다 해졌는데 오징어가 얼마나 씹어 먹었으면.
작년부터 쓴 겁니다.
야, 한치낚시 처음 하신 분이 70마리 잡았으니까 좀 더 수달되게 손이 빨랐던 분들은 다 100마리가 넘었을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 이 정도 조황이면은 뭐 아주 좋은 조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